자, 오늘 본문은 다윗이 이스라엘 전체 왕이 될 때에 그 배후에서 다윗을 도와 용사로서 활동했던 용사의 이름들이 본문에 나오는 이름들입니다. 어느 국가나 또 지도자나 단체의 리더나 심지어 한 가정의 가장이 위대해지려고 하면 혼자서 되는 게 아니라 훌륭한 조력자가 있어야 합니다. 옆에서 돕는 자가 있어야 합니다. 그 돕는 자들이 옆에서 잘 도와주면서 역할을 할 때, 그럴 때 영향력이 드러나는 겁니다. 그런데 다윗은 다윗의 주변에 아주 탁월한 그런 조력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 주변에 있는 이 용사들이 탁월했지만, 그렇지만 그들이 다윗을 위한, 다윗의 이 나라를 위한 하나의 조력자로서 역할을 감당한다라는 겁니다. 옛말에 옛 속담에 기는 놈 위에 뛰는 놈이 있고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이 말은 고무술수를 쓰는 약삭빠른 자를 빗대어서 한 말이기도 하지만, 또 하나는 아무리 내가 잘났다고 우쭐대도 그보다 뛰어나고 훌륭한 사람이 있다라는 그런 비유적인 말입니다. 오늘 본문 20절에서 21절에 보면 요압의 아우 아비새는 그 3명 중 우두머리다. 그가 창을 휘둘러 300명을 죽이고 그 3명 가운데 이름을 얻었으니 그는 둘째 3명 가운데 가장 뛰어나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으나 첫째 3명에게는 미치지 못하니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용사, 3명의 용사 그룹 중에 우두머리가, 대표가 아비새인데, 그런데 혼자서 300명을 죽일 수 있을 만큼 아주 큰 용사였다는 겁니다. 하지만 본문은 그런 아비새지만, 그렇지만 첫 번째 그룹의 3명하고는 비교가 안 된다. 그러니까 300명을 한 번에 다 죽일 수 있는 그런 용사라고 하더라도 이 아비새보다 더 뛰어난 3명이 있다, 이런 말을 이야기합니다. 더 훌륭한 용사가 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 말씀처럼 우리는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나보다 뛰어난 사람이 없다고 생각하는 그런 교만함을 벗어버려야 합니다. 나보다 나은 사람이 있음을 시인하고 자신의 위치와 한계를 분명히 인식할 수 있는 그런 겸손함으로 우리가 무장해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보다 더 나은 분이 있다는 것. 우리 모든 인간들 위에는 누가 있는가 하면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인간의 아무리 똑똑함도 하나님의 어리석음보다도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조금 일하시는 것, 그것과도 우리의 전부 다 해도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 앞에 있다는 것, 그것을 우리가 생각한다면 항상 겸손해야 된다는 것. 지금 아비새가 대단한 사람이라도 아비새보다 더 대단한 사람이 있다는 것. 그처럼 우리 인생이 때로는 좀 똑똑하고 때로는 어떤 사회적인 지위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우리보다 더 능력 있는 하나님이 우리 앞에 계신다는 것. 우리는 항상 그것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들이 용사지만 이들이 겸손해야 될 또 하나 이유는 뭐냐면 자기보다 더 뛰어난 사람이 있다는 것, 그것도 있지만 또 하나는요, 이들이 존재하는 이유가 뭐냐면 아비새가 아비새 자체로 능력이 있어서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 누구 때문에 존재하는가 하면 다윗 때문에 존재하는 겁니다. 다윗이 왕으로 있기 때문에, 다윗이 왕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아비새가 존재하고 다른 세 용사가 존재하고 또 30명의 용사가 존재하는 겁니다. 그들이 아무리 대단한 그런 존재라도 다윗이 있기 때문에 그들의 이름이 존재하는 겁니다. 만약에 다윗의 이름이 역사 속에 없었다면 이들은 역사 성경에 기록될 이유가 없습니다. 이 사람들이 아비새가 아무리 싸움 잘하더라도 그냥 그 당대에 골목대장으로 싸움 잘할지 모르지만 성경에서 하나님이 기억하는 인물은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가 우리가 좀 똑똑하고 우리가 뭔가 이렇게 능력이 있어서 우리가 이 시대에 존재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 시대에 우리의 이름값을 하면서 존재하는 이유는 우리를 이 시대에 살게 만드시는 사명을 주시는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이 시대에 존재 이유가 있고 또한 살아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찬양의 가사 중에 그런 게 있습니다.
빛이 없어도 주님이 항상 내 곁에 계시면 나는 언제나 있습니다. 주님이 내 곁에 없으면 나는 없습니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참 빛이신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것 때문에 내가 없더라도 내가 주님과 함께 계시면 내가 있게 되고요. 주님이 내게 없으면 나는 있더라도 있으나 마나한 존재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늘 우리가 기억한다면 우리는 나보다도 더 뛰어나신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 때문에 내가 존재한다면 우리가 교만할 그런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는 늘 언제나 겸손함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 내용이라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때문에 존재하고 나보다 더 나은 이가 내 인생 가운데 있다는 것 기억하면서 동시에 나보다 더 나은 이가 있다면 또한 나보다 더 약한 자를 내가 함부로 대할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 때문에 내가 존재하고 내가 존재하는 이유가 그분 때문에 내가 존재한다면 내보다 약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들을 사랑으로 섬기면서 그 사람들이 나의 도움을 좀 받을 수 있도록 내가 오히려 나의 가진 힘을 가지고 나의 가진 지혜를 가지고 오히려 그들을 도와주고 사랑으로 섬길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 그리스도인이 세상 가운데서 살아가는 가장 좋은 자세는 뭐냐면 겸손한 마음과 세상 사람들 향해서는 사랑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 그게 가장 좋은 모습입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겁니다. 그리고요, 오늘 본문에서 중요한 용사를 한 명 더 소개하면서 이 브나야라고 하는 용사를 소개하면서 용감한 사람이다, 그렇게 소개했는데, 그런데 소개하는 내용 중에요, 우리가 하나 붙들어야 될 중요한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보면 22절 23절에 보면 갑스엘 용사의 손자 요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용감한 사람이라. 그가 모압 아리엘의 아들 둘을 죽였고 또 눈 올 때에 함정에 내려가서 사자 한 마리를 죽였으며 또 키가 큰 애굽 사람을 죽였는데 그 사람의 키가 5규빗이요 손에 든 창이 베틀채 같으나 그가 막대기를 가지고 내려가서 그 애굽 사람의 손에서 창을 빼앗아 그 창으로 죽였더라. 그러니까 이 브나야가 막 사자도 죽이고 모압 사람도 죽이고 그리고 또 이 애굽 사람도 죽였다 했는데, 애굽 사람을 죽였는데 애굽 사람이 큰 덩치가 좋고 그리고 큰 이 골리앗같이 큰 창을 들었던 사람을 죽였다 했는데, 제가 이 시간에는 브나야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그 애굽 사람이 키가 큰 애굽 사람이 자기 키만큼의 그런 베틀채 같은 무기를 들고 나왔다가 결국 그 사람이 뭘로 죽냐면요, 자기가 의지했던 베틀채 창에 찔려 죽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자기가 어떻게 보면 자기의 신변을 위해서 가장 안전하게 생각했던 무기가 뭐냐면 창이었습니다. 싸움에 나올 때도 내가 이 창만 있으면 내가 이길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그 창을 들고 나왔다가 그 창에 자기가 찔려 죽는다는 겁니다. 이게 인생의 아이러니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는 현대인들을 보면 현대인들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이것만 있으면 내가 행복해질 수 있다, 이것만 있으면 내가 안전하다라고 생각하는 물질, 권력, 그것 때문에 내 인생이 공격을 받고 그것 때문에 내 인생이 망하게 되고 힘을 잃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시대의 권력자들 중에는 자신이 추구했던 그 권력으로 인해서 화를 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결국 우리의 힘이나 우리의 무기로 뭔가를 성취하고자 할 때 오히려 그것에 의해서 넘어지게 되고 멸망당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뭘 의지하고 있습니까? 뭘 붙들고 뭘 자랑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것이 혹시 주님과 상관없는 세상적인 물질이나 세상적인 명예나 권세라면 우리는 조심해야 합니다. 오히려 그것 때문에 내 인생이 망할 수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내 인생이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그런 인생을 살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이, 우리가 의지하는 그것이 우리를 심판하는 도구가 되지 않도록 우리가 내가 뭘 의지하고 있는가를 분명히 해야 합니다. 다윗이 이스라엘 왕으로 등극하고 위대한 왕으로 영향을 끼칠 수 있었던 배후에는 다윗에게 충성했던 배후에 아주 뛰어난 용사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존재하면서 이름값을 세상에 알릴 수 있었던 것은 다윗이 존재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다윗이 존재하고 다윗이 그들의 배후가 되어 주었기 때문에, 다윗이 훌륭한 왕으로 그들 곁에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이름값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 앞에서 이렇게 용감한 용사로 살아가는 그들이 함부로 자기의 교만을 자랑하고 자기가 이렇게 대단한 사람이다 말할 수 없는 이유가 자기의 존재 이유를 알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렇게 보면 우리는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나 자신을 자랑하고 내가 독불장군인 것처럼 내가 혼자 내가 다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그 사람만큼 어리석은 사람이 없습니다. 너 선줄로 생각하는 그 사람은 반드시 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워주셔야 우리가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붙들어 주셔야 우리 가정이 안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주인이시고 우리 가정의 주인이시고 우리의 삶의 인도자가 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가 확실하게 의지하고 확실하게 붙들어야 될 뿐이 나를 하나님의 사람 되게 만들고 이 시대를 살게 만들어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내 인생을 맡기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믿음의 삶을 한 걸음 한 걸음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이 나라가 왜 이렇게 혼란스럽습니까? 정치가 왜 어렵습니까? 다들 내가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나 혼자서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름은 협치, 협치 이야기하지만 실제로 그렇게 하지 않는 이유는 권력은 내가 붙들고 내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겁니다. 대통령과 그를 돕는 장관들, 각처에서 땀 흘리는 사람들이 다 있어야 합니다. 청소부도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운전수도 있어야 되고요. 시장에 장사하는 장사꾼들도 있어야 되고요. 그 모든 사람들이 각자의 있는 삶의 자리에서 자기 역할들 책임을 다하면서 겸손하게 살아갈 때 나라가 잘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우리는 오늘 우리의 보냄을 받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 의지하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함으로 사랑으로 우리의 주어진 삶을 열심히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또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런 믿음의 삶을 오늘도 주님 의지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